며칠 전 일상이 캄캄한 터널에 갇히는 사건이 있었다. 학습 방문교사인 난 관리하는 회원 집에 있었다. 다음 수업 시간이 촉박했으므로 학생이 빨리 오기를 바라며 기다렸다. 갑자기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뒤이어 발소리가 따라 들어왔다. 회원 아이 것이 아니었다. 문틈으로 두 명의 남자가 보였다. 총을 든 모습이 보였다. 아마 비비탄을 쓰는 모형총일 거로 생각했다. 어른이 들고 있다니 순간 혹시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럴 리가 없었다. 잠시 뒤 건너편 방에서 다투는 소리가 났다. 거친 말싸움이 들렸다. 순간 소음기를 단 총소리가 나고 누군가 쓰러지는 소리가 들렸다. 시선을 돌리자 살짝 열린 문틈으로 바닥에 쓰러진 사람이 보였다. 피가 흐르고 있었다. 살인을 한 사람의 모습은 건너편 문에 가려 보이지 않았다. 재빨리 나가야 했다. 가방을 집었다. 누군가 바깥에서 망을 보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행히 없었다. 현관문을 흔적 없이 모르게 지나가야 했다. 최대한 조용히 현관으로 다가갔다. 소리를 내지 않게 조심했다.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었다. 신발은 신지 않고 그냥 손으로 집어들고 나왔다. 문을 닫지 않고 서둘렀다. 코너를 돌자 엘리베이터가 보였다. 집에 돌아와서 가방을 열어보고 놀랐다. 회원 집에서 가방이 바뀐 것이었다. 가방 속에는 오만 원권 돈다발이 몇 묶음 있었다. 그 옆에는 작은 상자가 있었다. 보통 일이 아님을 직감했다. 뭐가 들었는지도 알 수가 없었다. 상자를 뜯어볼까 하다가 손대지 않고 놓아두기로 했다. 그 안에 무엇이 있든지 남의 물건을 확인할 필요가 없었다. 밀가루가 들었든 설탕이 들었든 모르는 것이 상책이었다. 상자 속에 삶과 죽음의 갈래에 놓인 고양이가 들어있었다. 늦은 저녁이었다. 현관문 바깥에서 노크 소리가 들렸다. 현관문에 달린 구멍으로 내다보았다. 바깥은 불이 꺼져 어두울 뿐 아무도 없었다. 문 밖의 서늘함이 느껴졌다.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다시 바깥을 내다보자 누군가 보였다. 손에 반짝이는 무언가를 들고 있었다.
그것은 칼이었다. 주위를 두리번거리고 있었다. 불안해 보였다. 곧 우리 집 아이가 학원 끝나고 올 시간이었다. 전화를 걸었는데 받지 않았다. 다시 한번 현관문을 두드렸다. 그래도 가만히 있자 쾅쾅 하고 심하게 두들기더니 바깥 복도가 조용해졌다. 복도 등이 꺼졌다. 경찰서에 신고하려다 조용해져서 그냥 있기로 했다. 얼마 후 우리 집 아이가 돌아왔다. 다음 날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생각해 보았다. 경찰서에 가기로 했다. 갑자기 메시지가 왔다. 회원집에서 보낸 것이었다. 혹시 가방이 바뀌지 않았느냐는 것이었다. 그래서 돌려준다고 했다. 경찰서에 갈 명분이 없어졌다. 다음 날 한참을 망설이다 겨우 올라갔다. 내 가방이 문 앞 바닥에 있었다. 나는 두리번거렸다. 얼른 그 가방을 문손잡이에 걸어놓았다. 그날 내가 본 것은 무엇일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